다음 두 번째 또 익명 사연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파이님께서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제는 달라 달라입니다.
네. 미드 양쪽 사이즈나 모양이 똑같지 않은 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알고 있어요. 왼쪽 미드보다 오른쪽 미드가 조금 더 처질 수도 있고 크기도 조금 다를 수도 있고요. 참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친구들과 일본 여행을 갔다가 제 미드만 유독 짝짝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아하, 우리 파이 씨가 왜 사연을 보냈죠,
오.
<laughs> 아니에요.
이거? 예?
예, 저는 일본에 간 적이 없습니다.
아, 예.
예.
<laughs>
한눈에 봐도 그 꼭지, 그러니까 그 꼭지의 위치가 너무 다르더라고요.
아, 그러셨어요? 예. 음.
예.
아니, 좀 약간 위치가 다르다니까 하는 말인데, 뭐 위치라 하면은 뭐 한쪽은 9시 방향이고 한쪽은 8시 방향인가요?
예.
그
그러니까
아, 예.
높낮이겠죠, 뭐.
아, 높낮이.
높낮이겠죠. 예,
예. <laughs> 아,
아, 예.
높낮이겠죠.
이렇게.
예.
아, 예. 저는 또,
<laughs>
원래 여자 미드 모양은 짝짝이 아니야?
네.
아무리 그래도 네 거는 너무 다르다.
음.
음,
이렇게 친구가 말하는데 너무 창피하더라고요.
음, 음.
라고 사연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아니고요.
네.
예, 저 이제 22살이에요. 앞으로 남자친구도 사귀어야 하고 결혼도 해야 되는데 너무 짝짝이라서 고민이 됩니다. 친구한테 다시 말하자니 자존심도 상하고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그러게요.
라고 예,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자.
이분은 진짜 좀...
짝재기.
근데 이분은 심하시다.
이거는 제일 확실한 방법은 원장님한테 와야 돼.
음.
일단 제일 확실한 방법은
<laughs> 보여드려야지. 맞아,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예전에 그 유명한 그 유재석 선배님의 별명이 젖조아래라고,
맞아, 맞아, 맞아.
어.
젖꼭지가 좀 너무 밑에 있다.
맞아, 맞아. 좋아해.
사람마다 좀 많이 다른 게 있잖아요. 예, 젖꼭지가 너무 작은 사람도
네,
어.
많고.
맞습니다.
그 병원 가면 이런 것도 좀 해결이, 예, 될까요?
우리가 가슴은 사실 굉장히 갈비뼈의 위치가 달라가지고 대부분이 비대칭인데요.
예.
아.
그래서 그렇게 얘기해요. 가슴은 이제 쌍둥이가 아니고 자매다. 그러니까 닮긴 했는데 완전히 똑같진 않아요.
아.
오, 소름 돋았어.
오, 정확한 표현이십니다.
와, 대박.
그리고 정확한 통계로는 이제 60% 정도는 왼쪽 가슴이 좀 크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이런 사연을 읽어보면 이제 정확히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알 수는 없는데, 사실은 비대칭이라는 게 정말 심한 분도 있거든요.
맞아.
갈비뼈가 한쪽이 확 들어가서, 네, 뼈가 들어가면 정말 거울로 봐도 야, 이건 교정을 좀 해야 되겠다 싶을 정도로 비대칭도 있는데요.
아, 뼈 자체가. 아.
보통의 경우에는 우리가 비대칭 때문에 수술을 할 필요는 없겠죠. 가슴은 드러내고 완전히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일이 많지는 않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정말 이 비대칭 때문에 수술을 고민한다?
음.
이것보다는 내가 가슴을 조금 더 볼륨을 키우다거나 그런 다른 목적이 있을 때는 수술을 하면서 그런 걸 잘 고려해서 수술하는 거죠.
그 실제로 한쪽만 하시는 분도 있나요?
그러면
그런 걸 추천하진 않아요. 네.
아, 추천도 안 하는.
왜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자연적인 가슴은 계속 나이가 들면서도 변화가 좀 더 많을 거고 체중 느낌 차이가 좀 나겠죠.
아, 그렇죠. 이제 이거를 만약에 한쪽을 했어요.
네네네. 어, 어,
근데 나이가 들면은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럴 수도 있겠네.
그렇죠. 뭐 한쪽은 콧물 마냥 흘러내리는데 한쪽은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아, 그것도 문제가 될 수도 있죠.
아, 맞네요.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이거를 반은 되나요?
예.
반? 반만 넣는 게 되나요?
반이요?
네.
잘라서요?
예, 이거가 이게 반 사이즈가 이게 반 사이즈가 있나요?
CC, 그치, CC 조절을 하면 되지 뭐.
아, 네, 이게 굉장히 틀려요.
아.
이게 한 150cc부터
어, 어,
오.
뭐 큰 건 뭐 700, 800cc까지 다양하게
와, 700,
<gasps>
있죠.
800.
와, 700, 800. 와. 진짜.